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88편에서 94편이 되겠습니다. 88편은 헤만의 교훈시가 되겠습니다. 헤만, 에단, 아삽은 다윗이 세운 성가대 지휘자죠. 헤만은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마할랏 르안돗에 맞춘 노래다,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마할랏 르안롯은 질병 또는 병자를 위해 노래할 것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오랜 고난에 지쳐 있습니다. 15절을 보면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주야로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며 자신의 상황을 탄원하면서 죽어 무덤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살아서 주의 기적과 공의를 경험하고 주를 찬송하는 것이 주님께 더 유익한 일이 아니겠냐면서 도와주실 것을 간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89편은 에단의 교훈시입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찬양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은 언약과 맹세를 여러 가지로 진술합니다. 그러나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라 하셨던 그 언약과는 달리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이 패망하여 탈취를 당하고 이방 나라들의 욕을 당하고 있는 현실을 탄원합니다. 이 에단이 하나님의 언약을 의심해서가 아니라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성실하심에 기대어서 언약대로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을 보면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이 에단은 주님의 인자하심 또 주의 성실하심을 이제 의지하고 그 다윗의 후손과 맺은 그 언약을 영구히 지켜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90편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인간의 연약함을 대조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연약한 인간을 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죠. 2절을 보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노래하면서 3절에서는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인간은 얼마나 정말 짧은 생을 살다 가는가 하는 것을 말합니다.
4절을 보면 천년의 세월도 주님께는 밤의 한순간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고, 9절을 보면 주님이 한번 노를 발하시면 한 사람의 일생이 주님의 분노 중에 순식간에 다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을 이제 노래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아는 지혜를 얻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한 그래서 하나님으로 견고한 터를 삼을 줄 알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91편은 작자 미상의 시입니다. 하나님을 피난처와 거처로 삼는 자에게 약속하신 구원의 은혜를 노래합니다. 10절, 11절 보면 화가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그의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신다. 하나님을 피난처와 거처로 삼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들에게 명령하셔서 모든 길에서 그를 지키게 하신다라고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그렇게 하시는 이유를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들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14절을 보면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15절 16절에서는 그가 간구할 것이기에 내가 응답할 것이고 그를 만족하게 하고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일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으로 피난처를 삼고 하나님으로 터를 삼는 자가 얼마나 복되냐 하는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92편도 작자미상의 시입니다. 이것은 제목에 안식일의 찬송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 아침에 즐겨 부르던 찬송이라고 합니다. 악인에게 심판을 이행하시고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게 하시는 은혜를 노래하면서, 그러므로 여러 악기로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함을 찬양하고 선포하고 감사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며 좋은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93편도 작자 미상의 시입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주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틀을 견고하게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만물이 질서 있게 유지될 수 있다고 그 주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94편도 작자 미상의 시입니다. 겁없이 악을 일삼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하는데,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지 못하고 알아차리지도 못하리라고 생각해서 악을 일삼지만 9절에서 이 시편 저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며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그렇게 말하면서 악을 서슴지 않는 악인들에게 경고를 하고, 10절을 보면 말씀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당연히 악인의 악행을 징벌하지 않으시겠냐고 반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더라도 그냥 두시는 그런 악인이 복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징벌하시고 말씀으로 교훈함을 받는 자가 복된 자라는 거죠. 왜냐하면 13절을 보면 그렇게 함으로써 큰 환난의 날을 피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악인을 던져 넣을 구덩이를 준비하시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위해서는 평안을 준비해 주신다. 그렇게 이제 노래하면서 하나님의 그 손에 붙들려서 살아가는 그 자가 복된 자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일 7월 1일 목요일 시편 95편에서 104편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성실하심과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이유가 되고 또 주님을 의지하는 근거가 됩니다. 저희들은 연약하고 허물 많은 죄인들이지만 주의 의로우심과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성실하심으로 연약한 저희들을 항상 붙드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